얼마 전 이 대통령 브리핑에서 연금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드디어 어제였었죠. 예, 보건복지부의 구체적인 연금개혁 세부 내용이 발표를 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생각보다는 좀 괜찮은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또 우리가 굉장히 우려했던 자동 안정화 장치도 발표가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폭이 좁았습니다. 어, 큰 걱정은 안 됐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관심이 있었던 이 기초연금은 두 단계에 의해서 사십만 원 인상이 추진됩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이 연금개혁 세부안이 발표가 됐는데요. 이십일 년 만에 정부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안을 가지고 이 국회에서, 어, 서로 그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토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먼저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이거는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서로 이야기가 되고 합의된 안이 나왔던 거죠. 네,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요. 네, 보험료율은 십삼 퍼센트로 올리고 또 소득대체율은 사십삼 퍼센트, 또 민주당에서는 사십오 퍼센트. 이게 이제 서로 합의가 안 됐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지금 이야기가 됐고요. 또 이 보험료율을 그 대신에 세대별로 차등해서 인상하겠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핵심적으로 보면 네 가지입니다. 자, 더 내는 개혁의 방점을 뒀다. 네, 이거는 십삼 퍼센트로 올렸다는 얘기죠. 그리고 하향 조정되던 소득대체율, 예, 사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되게 되는데 이거는 사십이 퍼센트, 올해가 사십이 퍼센트였는데요. 이거를 유지하겠다. 그러니까 이 퍼센트 포인트를 올리겠다는 얘기죠. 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사십삼 퍼센트 합의가 됐었는데 조금 소폭, 어, 줄인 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져가겠다. 이십칠 년 만에 보험료율 인상 여부가 주목됩니다. 네, 이거는 확정이 거의 됐어요. 다만 차등해서 내는 거에 대한 이 시시비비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중장년층은 연금보험료가 빨리 오르고 또 연금 재정이 안 좋아지면 수급액이 줄어드는 이 자동 안정화 장치에 대한 일부가 좀 발표가 됐는데요. 네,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심 있는 기초연금은 먼저 저소득층부터 사십만 원 인상을 하고요. 또 의무가입, 네, 이 국민연금 의무가입도 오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 요거는 이제 검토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조정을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하나하나 여러분들하고 좀 시간이 가더라도, 어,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그래픽을 보면요. 자, 내는 돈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받는 돈은 사십 퍼센트만 얘기됐었다가 어, 사십이 퍼센트로 발표를 했네요. 어, 특이한 부분입니다. 또 의무가입 연령은 검토사항인데 현행은 오십구 세까지 이 국민연금을 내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육십사 세까지 내도록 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육십사 세까지 낸다고 하면은 지금 노동계에서는 정년을 연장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정년이 연장된다면 뭐 큰 부담은 없습니다. 그러나 또 정년이 연장된다면 청년층의 고용이 또 어려워지겠죠. 네, 이런 것들이 서로, 어, 동전의 이 양면인데요. 자, 이것이 어떻게, 어, 토의가 되고 국회에서는 어떤 결정안을 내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오랫동안 오르지 않고 구 퍼센트인 보험료율은 십삼 퍼센트로 올리고 소득대체율 사십 퍼센트까지 줄게 돼 있는 것은 사십이 퍼센트로 상향하는 내용의 국민연금 개혁안을 내놨다. 네, 이 소득대체율이 사십이 퍼센트로 올랐다는 거는 그나마 좀 다행으로 보여집니다. 정부가 개혁안을 단일화로 내놓은 것은 이천삼 년 이후 이십일 년 만인데 이제 국민연금 개혁의 이 공은, 어, 국회로 넘어가게 됐다. 자, 보험료율은 연령대가 높을수록 더 가파르게 인상되고요. 세대별로 차등을 두는 안이 여기 나왔는데 요거는 좀 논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수명이나 또 가입자 수와 연계해서 연금 수급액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자동 조정 장치 도입도, 어, 검토한다. 네, 이 자동 조정 장치가 지난번 방송에 최대 일본의 경우를 예를 들면은 십칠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했는데요. 이번 여기에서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어, 일부만 좀 조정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는데 이것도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건복지부 연금 세부 개혁안입니다. 자, 보험료율은 세대별로 차등하여 올리면서 소득대체율은 상향시켰습니다. 자, 이십칠 년 만에 보험료율 인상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네, 상향됐고요. 소득대체율도 사십 퍼센트까지 줄어들게 되어 있는 것을 사십이 퍼센트 네, 유지를 시켰다는 거죠. 정부는 제삼 차 국민연금 심의위원회를 개최해서요. 연금개혁 추진 계획을 확정하고 발표를 했는데요. 보험료율은 십삼 퍼센트, 소득대체율은 사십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또 중장년층의 보험료율은 더 빨리 오르고 또 재정이 안 좋아지면은 네, 지급액도 줄이겠다. 정부안은 보험료율을 십삼 퍼센트로 올리면서 세대별로 보험료율 인상 속도를 차등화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는요. 오십 대는 매년 일 퍼센트포인트, 사십 대는 영 점 오 퍼센트, 삼십 대는 영 점 삼삼 퍼센트, 네, 이십 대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포인트를 인상하는 방식인데요. 자, 이렇게 했을 적에 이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까지 도달하는 기간이 각각 다르겠죠. 네.
아무래도 적게 올리니까 이십 대는 한참 걸리겠죠. 그런데 거기에 대한 명분은 이 오십 대인 경우에는요, 과거에 소득대체율이 높았을 경우에 그러한, 어, 양호한 그러한 그 보험료율 그 적용을 이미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일찍 올리겠다. 이렇게 하니까 서로, 어, 이 십삼 퍼센트에 도달하는 기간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청년층한테, 아, 받지 못했던 혜택을 줘야만이 이 세대별로 공정해지지 않느냐, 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요. 또 한편에서는 오십 대 안에서도 소득이 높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고, 또 이십 대들도 소득이 많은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이 있는데 이거를 일괄적으로 하는 건 또 문제가 있지 않느냐, 네, 이러한, 어, 또 반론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어, 과거에 이 오십 대, 사십 대의 경우에는, 에, 소득대체율을 적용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행 이십 대, 삼십 대는 그 대신 좀 적게 올라가게 했다는 것은 좀 어느 정도 타당성은 저는 있어 보이는데, 에, 여기에 대해서도 서로 전문가들이 또 토론을 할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한번 그래픽으로 보면요. 자, 왼쪽에 국민연금 보험료율 인상을 지금 오십 대는 일 퍼센트 이렇게 연령대별로 한번 했던 걸 보면요. 자, 예를 들면은 지금 오십 대는요, 십삼 퍼센트에 가려면 사 년에 도달해요. 사십 대는 팔 년, 삼십 대는 십이 년, 이십 대는 십육 년이 걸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좀 적게 내도록 하는 것이 젊은 층에 혜택을 주는 거고, 이미 혜택을 받던 오십 대, 사십 대는 좀 더 빨리 올리겠다 이런 건데, 자, 그러면은 인상 첫 해에 요렇게 했을 때 보험료는 얼마냐? 자, 월소득 삼백만 원을 가정하면요, 지금 현재는 보험료를 이십칠만 원 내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이 이십 대는 이십칠만 칠천오백 원, 삼십 대는 이십칠만 구천구백 원, 사십 대는 이십팔만 오천 원, 오십 대는 삼십만 원이 돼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은요, 이게 연으로 보면은 약 이십 대와 오십 대는 지금 현재 원로는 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연으로 보면은 약 삼십만 원 정도를 이제, 어, 더 내게 되는 거죠. 자, 그렇지만 내는 기간이 이제 짧아지는 것이 오십 대, 사십 대가 되는 거고요. 자, 과연, 어, 여기에 대한, 어, 서로의 생각이 다를 텐데요. 국회에서는 이것이 어떻게 서로 조정되고 조율되고 또 타협이 돼서 합의점이 나올까, 이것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대목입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아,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기초연금이죠. 자, 기초연금은요, 두 단계로 인상을 합니다. 사십만 원은 인상하겠다고 뭐 계속 얘기를 해왔잖아요. 그러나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육 년에 사십만 원으로 인상을 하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칠 년에 인상하겠다는 겁니다.
자, 기초연금 공약을 이행하겠다는 거예요. 인상을 하겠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어르신을 대상으로 인상한 뒤, 자, 이건 무슨 얘기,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면요, 어, 저희가 소득인정액으로 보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칠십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육 년에 사십만 원으로 인상을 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천이십칠 년에 전체 대상자를 올리겠다는 거거든요. 또한 기초생활 이 보장제도 수급자가, 네, 기초생계급여자가 기초연금 받는 경우에 이 감액되는 것은 이것은 개선을 이제 하겠다고, 네, 이렇게 또, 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여기에 또 지급 보증을 이제 법에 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에 이 자동 안정화 장치를 도입하겠다고 했는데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는 안 나와 있는데, 어, 발표하는 내용을 제가 언뜻 들어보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 물가 상승률 같은 것이 매년 반영되잖아요. 그런데, 어, 이 출산율이라든가 평균 수명이 올라갔을 때 물가 상승률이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면은 다음 해에 삼 퍼센트 인상되는데, 그런데 이 삼 퍼센트를 인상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줄인다거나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이 조정되는 물가 상승률 같은 것이 일부 줄어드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이해를 했어요. 거기 예를 잠깐 들었거든요. 보건복지부 장관의 예시를 들었는데 뭐 그 정도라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이 국민연금 수급 급여에서 삭감되는 게 아니고 지난 방송에 했던 막 십칠 퍼센트, 십오 퍼센트 줄어드는 것은 상당히 저항이 있죠. 어, 내가 낸 돈을 가지고 당신들이 이걸 법을 고쳐가지고 줄여준다는 걸 문제가 있죠. 네, 어쨌든 우리가 이 보건복지부의 구체적인 연금 세부 내용이 나왔는데 생각보다는 좀 괜찮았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오늘은요, 이 발빠르게 보건복지부 연금개혁 어제 발표했었죠. 이 세부 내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은 사십이 퍼센트로 보장을 강화했고요. 기초연금은 이 두 단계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를 우선 사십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은 나머지 삼십 퍼센트까지 사십만 원으로 인상하겠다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여러분들 요 보건복지부 세부 내용에 대한 네, 뉴스를 제가 영상을 따갖고 와서 첨부를 시켰는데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가 오늘 국민연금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안이 국회를 거쳐 확정되면 당장 내년부터 국민연금 내는 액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노후 평균 소득에서 국민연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유지하면서도 보험료율을 올리겠다는 내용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나이가 많을수록 내는 돈을 빨리 올리고 젊을수록 천천히 올리겠다는 차등 인상 방안을 두고 또 다른 논란이 예상됩니다. 오늘 첫 소식 송서영 기자입니다.
매달 소득에서 떼는 국민연금의 보험료율. 정부는 이르면 내년부터 현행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이십칠 년 만에 인상입니다. 한 달 소득이 이백팔십육만 원인 경우 지금은 이십육만 원 정도지만 앞으로는 십일만 사천 원 더 내야 합니다. 반면 노후 평균 소득에서 국민연금이 차지하는 비중인 소득대체율은 현 사십이 퍼센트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보험료가 오르는 속도는 세대마다 다릅니다.
세대별 인상 속도 차등 등 개혁에 따른 부담을 세대 간 분산시키는 한편 지급보장 명문화 등 연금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여 세대 간 형평성을 높였습니다.
오십 대는 내년부터 해마다 일 퍼센트포인트씩 오르지만 사십 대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십 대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험료율이 십삼 퍼센트에 도달하는 시기가 오십 대는 사 년 뒤, 사십 대는 팔 년 뒤, 이십 대는 십육 년 뒤인 이천사십 년이 됩니다. 올해 많이 내고 늦게 받는 청년 세대의 부담을 줄이려는 의도라는 게 정부의 설명입니다. 그러나 같은 세대 안에서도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다른 현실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한계가 지적됩니다.
저희가 개개인의 가입 이력까지는 사실 고려하지는 못했고요. 과거에 높은 소득 대체율을 적용을 받았던 세대였느냐, 과거에 낮은 보험료를 냈었던 세대였느냐만 고려를 했던 거고요.
보유 재산이나 소득 수준 등은 개인마다 천차만별인데 보험료율을 연령대로 일괄 적용하는 게 공정하냐는 겁니다.
연령이 많다고 해서 꼭 부담 능력이 있고 연령이 어리다고 부담 능력이 없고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정부는 기금 수익률을 일 퍼센트포인트 올려서 기금 고갈 시점을 현 이천오십육 년에서 이천칠십이 년으로 늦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의무가입 기간을 현 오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로 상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정년 연장 등 노동개혁 과제와 병행돼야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또 물가 상승률 외에 기대 수명이나 가입자 수 등을 반영해 연금액을 조정하는 자동 조정 장치의 도입을 검토하겠다고 밝혀 향후 격론을 예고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서영입니다.